포은 선생의 묘소는 풍수지리적으로는 백호의 기운이 강한 땅이라고 해서 그것에 이제 초점을 조금 맞춰 보았어요. 갖고 있는 의미는 문자도 충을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제가 여지껏 작업해오던 용호도의 의미를 깊숙이 깔고 있거든요. 누구에게나 충절이 이제 해당이 되는 마음에 심고 있는 부분이라고 하면 그것이 당신에게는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을 전부 다 갖다 주는 좋은 의미가 될 것이라는 의미로 작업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하는 예술이라는 거는 직접 대화하지 않아도 소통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표현해내는 게 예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민화를 보면서 이게 무엇과 무엇이 섞여서 무슨 뜻이지, 무슨 의미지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바로 직관적으로 보여지는 민화, 그런 민화의 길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고 느끼고 있어요. <laughs> 앞으로는 제 얘기를 조금 더 과감하게 작업에 담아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호랑이의 눈이라는 시선이라는 것을 통해서 제 2의 입장에서 얘기를 해오던 작업들이 이제는 지민선이 얘기하는 입장에서의 작업물로 표현이 되기를 바라는 게 지금 현재 제 계획입니다.
황진이의 대표 시조 중 하나인 동짓달 기나긴 밤을 작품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님을 그리워하면서 현 시점인 짧은 봄밤에 겨울의 긴 동짓밤을 덧붙이는 상상을 해보았는데요. 시를 짓고 매화꽃을 피워내는 예인 황진이, 그녀의 삶을 아름답고도 아련한 그리움으로 표현해보고자 했습니다. 저의 작업은 모든 사람들이 함께 느끼고 공유할 수 있는 그림을 그리는 것과 저의 그림을 통해서 힘들고 지친 분들에게 힘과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저의 본업인 작업과 후진 양성에도 힘쓰려고 합니다. 한류 열풍을 타고 저의 그림들도 세계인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예, 황진이와 또 저의 그 캐릭터인 문화소녀와의 만남을 통해서요, 여성 아티스트로서의 콜라보를 표현하였습니다. 민화는 그 시대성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대중예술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현 시대에 맞춰서 다양한 변화를 갖고 있는데요. 그만큼 민화의 그 매력이 더해져서 앞으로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좀 선을 넘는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어떤 관념이나 개념의 그 선을 넘어서 재미나고 발랄한 작품을 이어가고 싶습니다.
이 작품은 나혜석과 최용신 그리고 지금 현대의 작가로서 살아가는 제 삶을 그 걸음들을 한 화면에 담은 작품입니다. 특이하게 청자토로 성형을 하고 천도에서 가마 소성을 끝낸 테라코타 조각들을 이어서 만들어 붙인 책걸이 구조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술에 대한 그런 거창한 이야기보다는 제 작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이 세상에 전혀 새로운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그런 것들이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제 삶이 투영이 되고 제가 바라보는 어떤 새로운 시각들, 그것들이 같이 투영이 되면서 과거의 것들을 기본으로 해서 새롭게 재해석해내는 그것이 바로 예술이자 저의 작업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책걸이 작업을 기본으로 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보다 더 넓은 공간에서 그것들이 가지고 있는 생생한 현재성 그리고 전통에서 오는 그런 무게감과 깊이 그리고 가치를 재해석해서 새로운 책걸이의 세계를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제 계획입니다.
신세한도는 푸른밤 추운 계절을 상상하면서 세한도를 배경으로 추사 김정희 선생이 말년을 보낸 과천의 과지초당을 결합해 보았어요. 그 안에 초상을 중심으로 학자의 서재, 10개의 벼루, 많은 붓들, 다반양초, 전각작품 등을 글씨와 함께 담아보았습니다. 제가 서예를 전공한 이유인지 민화의 다양한 색감의 먹의 깊이를 잘 표현해보고 싶습니다. 이번 경기도 박물관의 특별기획전을 계기로 제가 추구해왔던 민화와 글씨의 만남이 한층 더 발전되길 바라며 추사 선생이 그러했듯 매일매일 배우는 자세로 노력하며 연구하는 모습으로 작품에 임하고 싶습니다.
독신 여성 정조론이라는 구절에서 꽃은 지더라도 또 새로운 봄을 올 터이지 그날을 기다린다, 그날을 기다린다. 이 말이 저한테는 하나의 이미지로 떠올랐어요. 아마 나혜석은 지금 제가 살고 있는 2020년의 봄을, 그런 세상을 기다리지 않았을까 해서, 아 그래, 그러면 내가 살고 있는 2020년에 내가 그녀에게 봄을 선물하자. 그래서 이제 제목이 2020 나혜석의 봄에 되었고, 민화에서 꽃과 새들은 풍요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걸 이제 그녀의 자화상에서 딴 이미지에 둘러싸고, 두 개의 이미지 중에 하나는 나무로 하나는 돌로 그녀를 표현했는데, 이제 꽃은 매해 지고 사라지지만 나무는 새싹을 매해 트고 봄을 매해 맞이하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녀가 원했던 봄, 그리고 돌이 갖는 상징성은 영원, 그리고 고집, 어떤 불변의 것을 의미하는데, 그 나혜석의 어떤 정신이라던가 그녀가 지키고자 했던 그것을 돌로, 하나는 나무로 표현해서 나혜석 작품을 이제 해석을 했습니다. 저는 예술의 아름다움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병행한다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예술에 대한 생각은 자연스러움, 자연에 가까우면서도 거스르지 않는 그런 자연스러움이 제가 갖고 있는 철학, 생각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앞으로의 계획은 사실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아름다움의 종착역은 자연이라고 생각하고, 그 즐겁고 기운 넘치는 에너지를 민화적으로 해석해서 푸는 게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입니다.
제목처럼 나 느끼고 해석입니다. 나혜석을 지금 현대에서 표현하면은 여성성만 강조한 사람이었는데요. 저는 그 인간 나혜석을 좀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인물을 표현할 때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많이 있는데 어찌 보면 얼굴 표현보다는 그림에 보면서 그 나혜석을 좀 느끼고 싶은 그런 걸로 표현해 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제가 처음 시작했던 그 마음처럼 편안하고 친구 같은, 늘 옆에 두고 싶은 그런 민화를 그리려고 하고, 같이 그리는 사람들도 그런 쪽을 좀 추구를 해야 현대 민화에서 어떤 회화 쪽의 한 면을 좀 장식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단지 제가 추구하는 거는 색을 좀 가지고 노는, 그래서 그 색이 단순히 한 그런 색이 아니라 그 색을 올리고 올리고 하면서 이렇게 미묘하게 변하는 그 재미가 있어요. 그렇게 색을 올리고 올리면 그 그림마저도 가볍지가 않고 묵직하거든요. 그러면은 그 묵직한 그림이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쪽으로 가면서 재미있는 작업을 하고 싶습니다.
이번에 경기도 박물관에 출품한 작품은 나혜석의 방입니다. 나혜석의 화실을 제 나름대로 상상에 의해서 구현해보자 했고요. 그와 관련된 사진들을 이제 같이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나혜석의 어떤 어린 시절, 일본에서 유학, 그 다음에 최승구라는 첫사랑의 이야기, 그다음 이제 남편, 그리고 또 이분이 불행하게 된 요인이 됐던 남성분, 그래서 그분의 일생에 관한 어떤 사진 아카이브와 그 기고했던 잡지들, 또 발행으로서 했던 그런 잡지들, 그런 것들을 writing book으로 만들어서 나혜석의 일생을 들여다볼 수 있는 작업실, 그다음 그분이 남기신 그림들, 그렇게 전시를 하였는데요. 우리가 어쨌든 근대 여성이지만 조망을 해봄으로써 그들의 삶은 어땠는지, 그리고 80년이 지난 지금 현재 우리 여성들에게는 어떤 문제가 만들어지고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그러한 이야기들을 관객분들이 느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줄 수 있는 전시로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자기를 통해서 어떤 여성의 문제를 다루고자 했지만 40년 동안 제가 대학을 다니면서부터 생각한 것이 어떤 그 여성의 어떤 애환 같은 거였습니다. 그런 보자기 시리즈부터 그 책을 넣은 보따리, 거기에 하나하나 컨텐츠를 여성과 관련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어떤 페미니스트로서의 지금의 현실 같은 것들이 종합해서 제 오늘날 저의 작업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